요즘 핫한 탕후루, 그게 왜 자꾸 탕후루 탕후루 이게 왜 이슈가 되는지는 내가 이해가 못하겠는데, 제가 몇 번 피드를 올렸잖아요. 그 유튜브의 흐름에 편승하고자 탕후루를 제가 두 개나 올린 것 같은데, 탕후루의 결론은 다 먹어도 된다. 탕후루 먹는 거랑 뭐 안 먹는 거랑 별로 뭐 이렇게 아이들 건강에 해롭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 제가 오늘 달아드릴 거는 탕후루 과연 자꾸 좋은가 나쁜가라고 얘기를 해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고, 또 하나는 얼음 씹어 먹는 거에 대해서 또 그렇게 얼음 씹어 먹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대요. 근데 얼음 씹어 먹는 거에 대해서는 또 아무런 얘기를 안 해요. 근데 결론적으로 얘기하자 그러면 얼음 씹어 먹는 거요, 결국에는 탕후루요 먹어도 돼요. 편하게 드세요. 좋아하면 먹으면 되지. 그리고 이게 유행이 얼마 안 가요. 탕후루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집에서도 만들어 먹는 것도 있고, 아이들 과일 먹기 싫어하는 애들 과일에다가 설탕 뿌려주기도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그냥 설탕 코팅해서 먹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얼마나 재밌어요. 탕후루 만드는 것도 재밌고 먹는 것도 재밌고. 대신 그거 먹다가 씹어 먹다가 탕후루 씹어 먹다가 혹은 그 설탕 이렇게 악 물어서 끊다가 이빨 깨지거나 이빨 그 보철해놨던 게 떨어지거나 하지만 않게 조심하세요. 그러면 될 것 같고, 어떤 분이 얼음 씹어 먹는 거 괜찮냐고 그랬는데, 저는 우리가 치과 의사를 하면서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액션이요, 앞니로 뭐 같은 거 이렇게 악 물어뜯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빨로 그 꽃게장 있잖아요. 꽃게장 이렇게 악 물어서 깨뜨려서 먹는 사람들, 그 다음이 얼음, 얼음 이렇게 앙 씹는 사람들 제가, 제가 되게 싫어하거든요. 왜냐하면 얼음 좋아하는 사람들은 거의 정신병적으로 좋아하거든요. 얼음 먹으면서 그 시원한 상쾌함 그것도 있고, 얼음을 아작아작 깨먹으면서의 그 쾌감, 그리고 얼음 깰 때마다 이빨에 가해지는 약간의 아픈 자극을, 그거를 되게 즐기더라고요. 즐기고 그 깨지는 그 쾌감 이런 것도 그게 아픈 자극이거든요. 근데 얼음을 깨먹잖아요. 얼음을 깨먹으면 치아에 보면 얼음하고 치아는 강도가 치아가 훨씬 더 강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강하면 강할수록 탁 때리는 충격에 의해서 금이 더 잘 갑니다. 짜글짜글. 그래서 얼음 깨먹는 사람들 보면 치아가요, 씹는 면이 굉장히 막 짜글짜글하게 이렇게 부서져 있어요. 부서져 있고 약해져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보면 이거는 뭐 치아에 영향을 이렇게 크게 주는 건 아닌데요. 치아에 이렇게 짜글짜글 생활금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여러 번 강조했던 이 생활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계속해서 뭐 생활금이 커지고 많아지고 하다 보면 치아가 부서질 수도 있고 탈락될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나 잇몸이 안 좋고 치아 상태에 충치가 있다거나 보철이 있는 분들, 인레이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 얼음 씹어 먹잖아요. 나만 하진 않습니다. 씹는 힘이 강하거나 이잘 때 이악물기, 밤에 이갈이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엔 보철물들이 남아나지 않거든요. 잘 깨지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얼음까지 하잖아요. 그러면은 얼음이 이게 평편한 게 아니라 좀 이렇게 각져서 압력, 씹는 압력이 한 점에 집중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깨지는 형태가 이게 어느 순간 갑자기 큰 힘을 줘서 악 물어서 깨트리는 거기 때문에 순간 가속도가 굉장히 센 힘이기 때문에 치아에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얼음 먹지 마십시오. 탕후루는요, 우리가 안에 과일이잖아요. 과일에다가 그냥 설탕, 설탕 녹인 거, 설탕 녹인 거를 그냥 코팅한 거예요. 그런데 그 설탕 녹인 게 그렇게 뭐 양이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단지 그게 좀 안 좋은 건 뭐냐면, 저도 먹어봤는데 먹잖아요. 그걸 약간 녹은 상태에서 이렇게 악 물면요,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애들 흔들리는 유치가 빠지기도 하고 빼기 싫어하는 유치가 빠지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거 해갖고서 이렇게 빼다 보면 충치 치료에는 보철물이 빠지기도 하고 크라운이 빠지기도 하는 아픈 상황도 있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는데, 그거는요, 그렇다고 해서 저는 탕후루를 이렇게 녹여서 돌돌돌돌 녹여서 먹는 사람은 보진 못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안 좋을 수는 있는데, 그 자체가 탕후루를 가-, 탕후루가 코팅되어 있는 그 설탕 양의 자체가요, 우리 옛날 때, 아 이러면 또 그 또, 또 라떼 얘기 나오는데, 요즘도 있어요. 요즘도 어디 이렇게 뭐, 뭐 단오제라든지 아니면 지역 이런 데 가면 뽑기 있잖아요. 뽑기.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쫙 숫자판에다가 사각형, 삼각형, 기역 번호 해갖고서는 뭐 여기 보면 붕어, 달팽이, 뭐 집, 뭐, 뭐, 뭐 이렇게 해갖고서는 십자가 뭐 이렇게 해갖고서는 그거를 이렇게 딱딱딱 놓고서는 종이를 이렇게 딱 뽑으면 설탕 녹여서 만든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 때 제, 저 때는 배 그래갖고서 배 이만한 거 뽑기도 있었거든요. 그게 더 나쁘잖아요. 그 설탕 이만한 거고. 그러니까 그 탕후루는 설탕 먹고요, 입안에서 다 잘 녹아요. 녹아서 들어가고, 그게 몸에 안 좋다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당 섭취가 많다라는 건데, 당 섭취 많은 거는 그 정도는 양도 많은 게 아니거든요. 뭐 탕후루를 진짜 앉아갖고서는 수십 개 먹는, 먹지 않는 이상. 그리고 또 생각해보면 탕후루 안에 있는 과일을요, 과일을 먹는다는 거, 과일 먹는다는 거 자체도요, 그 안에 그거를 먹으면서 맨 마지막에 과일을 먹으면서 과일을 씹는다거나 그러면서 과일에 있는 수분이 그 탕후루를 녹여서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단 거를 먹잖아요. 단 거를 먹으면 입안에서 침 분비가 더 많이 되거든요. 저 지금 단 거 얘기하면서도 제가 침이 지금 고이기 시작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단 거 먹, 먹으면 그 단 거를 녹이거나 단 거를 씹어 삼켜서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침 분비가 더 월등히 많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게 아닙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그 설탕보다는 우리가 먹는 밥 있잖아요. 밥에 들어있는 그 당이 더 끈적끈적하고 하기 때문에 이빨에는 더 안 좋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